자, 이번에는 제2작업의 목표값 찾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작업으로 왔을 때 아무 데이터가 없으므로 여기 손가락에서 보시면 제2작업은 제1작업 시트에서 B의 4부터 H12셀을 복사해서 B의 2셀에 붙여넣기 해서 하랍니다. 자, 그래서 제1작업으로 가셔가지고 B의 4셀부터 H12셀까지 잡아서 복사 컨트롤 C, 제2작업으로 가서 B의 2셀에 선택해서 엔터 하시면 되고요. 너비가 좁은 곳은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늘려주세요. 자, 늘려주시고 나서 이제 조건 1번 목표값 찾기 문제 푸시면 돼요. 자, 목표값 찾기 문제는 빼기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빼기 부분은 목표값 찾기 하기 위한 준비 작업입니다. 준비 작업은 자, 먼저 B의 11셀에서부터 병합을 해서 글자 쓰라고 했으니까 일단 테두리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래 B의 11셀부터 H11셀까지 잡아서 모든 테두리를 먼저 선을 먼저 지정하세요. 테두리 설정 먼저 하세요. 그런 다음에 B의 11부터 G의 11셀을 병합하고 자, 전기요의 가격 평균이라고 적어주시고 입력을 한 후 H11셀 여기에다가 전기요의 가격의 평균을 주어진 함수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가운데 맞춤도 다 되어 있어야 되고요. 우린 전체 셀 잡아서 가운데 맞춤 해놨었죠? 가운데 맞춤 해놨기 때문에 가운데 맞춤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 셀 잡으셔가지고 주어진 함수는 daverage 함수네요. Daverage 함수는 계산하니까 는 자, DAV자까지 쓰면 daverage 함수가 나오죠. 파란색으로 잡혔을 때 탭키 누르면 daverage 함수가 쓰여지고, 자, 풍선도움 말에 데이터베이스 먼저 잡으라고 했네요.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면 필드명 포함해서 레코드명 포함해서 전부 다 이 중에 이 범위에서 컴마. 자, 어디 필드에 가서 평균을 구하냐. 지금 평균은 어떤 평균이요? 가격의 평균을 구해야 되죠. 그럼 내가 잡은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필드명을 찍을 건데 가격에 가서 여기 가서 여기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 가서 평균 구해라. 컴마. 자, criteria라는 것은 조건 범위를 말합니다. 전기요건만 평균 구하는 거죠. 전기요가 조건이 돼요. 조건은 고급 필터 조건 만드는 것처럼 필드명하고 아래가 조건이 적힌 거. 조건이 전기요기 때문에 필드명 포함해서 방식이 전기요라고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daverage 함수는 방식이 전기요가 바로 조건 범위가 돼요.
가로 닫고 엔터를 치면은 자, 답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까지는 이제 함수 문제고 본격적으로 이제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자, 이렇게 나온 계산식이 있는데 이 계산식을 가지고 전기요의 가격 평균이 11만이라는 숫자가 되려면 지금 우리는 11만 4천 얼마 얼마 되잖아요. 야를 11만으로 딱 끊고 싶은가 봐요. 이 11만이 되려면 에어셀카모의 가격이 얼마야 되는지 찾아야 돼요. 목표값 찾기. 목표값 찾기는 반드시 계산식이 있어야 된다. 계산식 잡고 목표값 찾기 하겠습니다. 선택이 됐을 때 데이터 탭에 가면 가상 분석이라고 있어요. 이 중에 목표값 찾기가 바로 가상 분석 안에 클릭해서 할 수 있는데 자, 칸이 세 칸이 있는데요. 수식이 있는 셀, 계산식을 말합니다. H11셀을 선택하니까 알아서 H11셀이 들어가 있네요. 자, 탭키 눌러서 이 값이 지금 이건데 몇을 만든대요? 11만으로 만든대요. 내가 찾을 값, 만들 값 11 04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탭키 눌러서 값을 바꾼다. 11만으로 바꾸기 위해서 어떤 거 바꾼다고요? 에어셀카모의 가격. 자, 커서 여기 있을 때 에어셀카모에 해당하는 가격 숫자를 잡으셔야 돼요. 문자 잡으면 안 됩니다. 가격 숫자를 잡아야 엑셀이 거꾸로 검사를 해주죠. 검사해서 목표값을 찾아줍니다. 확인 누르면 아래쪽에 있는 게 11만 원이 되면서 에어셀카모의 가격 전기요도 값이 바뀌게 돼요. 확인까지 깔끔하게 누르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목표값 찾기가 끝났습니다.